자, 그 다음은 요겁니다. 약간 상황이 애매할 때 여러분들이 조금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루트 n제곱 더하기 n 빼기 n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을 써줘야 되는 거는 이런 걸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뭐냐면은 이것도 1차고 1차잖아요. 제곱에 루트 씌우면 1차하고 비슷해요. 근데 뺐단 말이야. 비슷한 차, 이런 경우는 달라요. n제곱 빼기 n 3승의 limit 이렇게 해버리면은 얘는 무한대의 3승이고 무한대의 3승이고 얘는 무한대의 2승을 뺐으니까 이쪽 무한대가 훨씬 크잖아. 얼마인지 대충 따져도 그냥 마이너스 무한대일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데 지금 얘는 차수가 비슷하단 말이야. 차수가 비슷한 걸 뺐을 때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 몰라. 왜냐면은 이렇게 생각해봐. 100억 빼기 100조. 그럼 이쪽이 훨씬 크겠지, 그치? 뭐 따질 필요가 없지. 근데 봐. 100억 만원. 그러니까 100억하고 1만원에서 100억을 빼봐. 비슷한 걸 빼면 어떻게? 1만원이 남지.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 차수가 같으면 거의 비슷한 겁니다. 그럼 정확하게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이걸 정확하게 계산하기가 어렵더라. 루트를 벗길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좀 식의 모양을 바꿔서 다른 모양으로 바꿔서 판단한다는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걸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유리화를 좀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루트 7 더하기 루트 3분의 1 같으면 여러분들 유리화할 때 분자 분모에 루트 7 마이너스 3 이런 거 곱해가지고 하는데 그게 맞긴 맞는데 너무 느려서 못 써먹습니다. 실전에서는 이 정도가 돼야 됩니다. 얘가 그대로 올라가면서 중간에 부호만 바뀐다. 그 다음에 본래 있던 자리에는 제곱 빼기 제곱이 남기 때문에 7 빼기 3이 남아요. 그래서 4. 곧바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그래서 또 이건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루트 7 더하기 루트 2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할 때는 얘를 그대로 내려보내면서 루트 빼기 루트가 되고 위쪽은 제곱 빼기 제곱이 남으니까 얼마가 된다? 제곱 빼기 제곱 7 빼기 2 5 이렇게 남는 거죠. 이게 편안해져야 됩니다. 편안해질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얘는 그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해볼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가 분의 1이라고 하면은 아래쪽은 그대로 써줘요. 루트 n제곱 플러스 n인데 부호만 바뀌고 위쪽은 제곱 빼기 제곱이 나오는데 이거 제곱은 n제곱 플러스 n이고 이거 제곱은 n제곱이잖아. 뭐가 남아요? N이 남습니다. 자, 이것도 극한 계산이 이제는 마무리하면 됩니다. 극한 계산이 익숙한 경우에는 1, 1, 1이네. 그래서 2분의 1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아직 익숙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분자 분모에 뭘? n분의 1을 곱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얘는 곱하면 얼마가 된다? 1. 얘는 이렇게 곱하면은 1이 되고 얘가 루트 안으로 들어갈 때는 제곱이 돼서 들어가요. 그래서 루트 1 더하기 n분의 1의 limit인데 앞에서 본 것처럼 이게 뭐가 된다? 0 되는 거죠. 이게 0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얼마? 2분의 1 이렇게. 루트가 헷갈릴 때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다. 그래서 두 가지만 기억해 주면 됩니다. 루트 빼기 루트가 있을 때는 일단 유리화를 한다. 유리화하는 게 편해져야겠죠. 그 다음에는 최고차항을 따지든지 그게 자신이 없을 때는 n분의 1, 최고차항분의 1을 각각에 곱해줘서 확인한다. 자, 하나만 연습하고 쉬겠습니다. 자, 요걸 어떤 식으로 써먹냐면은 문제 6번에 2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m 플러스 2 빼기 루트 m 플러스 1, 그 다음에 루트 m 플러스 3 마이너스 루트 n 이렇게 되어 있을 때입니다. 요걸 할 때 여러분들이 유리화를 분자 분모가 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동시에 하기는 힘들단 말이야. 동시에 하기는 힘들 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놈 따로 유리화하고 요놈 따로 유리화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잘 봐요. Limit 이놈이 그대로 내려오면서 루트 n 플러스 3 플러스 루트 n분의 위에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n 플러스 3에서 n을 빼면 3 해놓고 요 분모는 얘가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루트 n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분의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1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면은 분자는 3 곱하기 이거고 분모는 이거 곱하기 이겁니다. 요령은 뭘 곱해주면 되겠다? 루트 n분의 1을 곱해줘 버리면은 쉽겠네요. 그럼 얘는 이쪽에 곱하면 여기 1 남고 1 남고 n분의 2나 n분의 1은 0 될 거고, 이것도 이쪽에 곱하면은 1 남고 1 남고 n분의 3은 0 될 겁니다. 그래서 뒤쪽 계산은 그냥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분모는 이쪽은 1 더하기 1 곱하기 1이니까 2, 이쪽은 3 곱하기 1 더하기 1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답은 3. 그러니까 뒤쪽 계산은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고 뭐만 하면 된다? 루트 빼기 루트를 따로따로 유리화한다. 자, 마지막 7번 헷갈려 하시는 학생이 있는데 7번은 그냥 아주 간단한 겁니다. 7번은 limit 하고 n 3승분의 1제곱 더하기 2제곱 더하기 3제곱 더하기 n제곱입니다. 이렇게 축약형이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2차고 3차네 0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 축약형이 limit보다 계산을 항상 먼저 해야 된다. 축약형이 항상 계산순위 1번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간단합니다. 그래서 1의 제곱부터 n제곱까지 더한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습니다. 이 분자가 뭐가 되냐면은 2차식이 아니고 6분의 n, n 플러스 1, 그 다음에 얼마? 2n 플러스 1이잖아요. 몇 차식이에요? 3차식이라는 걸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도 3차고 얘도 3차니까 최고차항만 비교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놈의 계수는 얼마? 1. 이놈의 계수는 요거 세 개를 곱한 거에다가 6으로 나온 거니까 6분의 2. 그래서 3분의 1. 이렇게 하면 되는 거. 그래서 특별히 대단한 건 아닙니다. 이런 거 할 때 축약형이 계산 순서가 더 먼저다. 이렇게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